캐럿들은 저희 많이 보고 싶잖아요. 저희 막 그래서 이렇게 막 오잖아요. 저희도 캐럿분들 너무 보고 싶으니까 여러분들도 브이앱 가능하면 브이앱 해주세요. 너무 보고 싶어요. 안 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진짜 보고 싶어요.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만큼 보고 싶다는 거예요. 우리 캐럿분들 너무너무 보고 싶고 진짜 여러분들보다 저희가 여러분들 더 보고 싶을 거예요. 저희는 여러분들 보고 싶어도 못 보잖아요. 그쵸? 제 말이 맞죠? 우선 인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다음에 또 브이앱 할 수 있는 기회 있으면 또 여러분들 찾아뵐게요. 너무너무 호랑해. 이거는 내가 팔이 떨리는 게 아니라 길이 울퉁불퉁인 거야. 알겠지? 여러분들 좋은 밤 되세요. 호랑해.